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뽑을 거는 꼬북이랑 여기
와이지 인형.
와이지. 일단 탑이 없기 때문에 탑부터 먼저 한번 쌓아볼게요. 아, 밖에 너무 춥네요. 감기 조심하시고요. 음, 일단은 어, 아, 돈 빼버리기. 그럼 꼬부기부터 탑을 좀 쌓아볼게요. 아! 어디 넣지?
F 안에 넣지 않을까?
얘 한번 해볼까? 자, 이 기계는 코코짱입니다. 코코짱. 어? <laughs> 쓸데없이 한번 건드리기. 아! 어, 탑 샀는데 돈 다 썼겠는데? 어우, 꽉 끼었어. 탑 됐다. 이제 탑 됐다. 아, 감기가 걸려서 좀 훌쩍훌쩍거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 하나도 못 뽑는 거 아니야, 이거? 돌면서. 그렇지. 오, 뭐야? 오, 뭐야? 어? 어? 쌍다래끼? 어? <laughs> 뭐야? 이런 일이? 이런 일이? 어? 와. 아! 와, 랜덤이 아주 그냥 팡팡하게 터져버렸네요. 얘를 다시 한번 잡아볼까?
아니?
예? 아, 애들이 너무 꼭꼭 박혀있어서 잡을 게 없어. 얘밖에 없는데. 와, 저기 뻥 비었어요. 아, 또 애매하게 들어갈 것 같은데. 아, 이렇게 되지. 아, 빼냈다.
아, 어, 어, 에이. 나 여기개는 여기까지 하고 다른 걸로 한번 더 둘러보죠. 자, 일단 여기서 여기 두 마리. 또 다른 거는 라이언 또 좀 이쁘고 이브이도 이쁘고. 오, 들어와. 어, 어? 네, 그렇습니다. 야? 야 한번 해볼까요? 자, 여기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저번에 한번 하다가 이거 이 곰돌이를 못 잡았거든요, 제가.
무거워.
많이 무겁네. 어, 한 번만 더 해보고. 팔이랑 왠지 머리랑 같이 끼어야 될 것 같은데. 놓는 범위인가? 이 코코짱에 놓는 범위가 좀 애매해가지고. 아, 에이, 놓는 범위였네. 일단 다른 걸로 또 가보시죠.
돈을 바꿔야 되지 않나요?
네, 돈은 바꿔야 되긴 한데
큰 거, 큰 거?
큰 이상해씨. 일단 돈 좀 바꿔올게요. 자, 여러분 돈 바꿔왔습니다. 아, 왠지 얘는 좀 빡빡할 것 같은데? 큰 아이들은 어디를 잡아야 되지? 여기? 뽕우리? 뽕우리 슈. 아, 너무 크게 잡았다. 에이, 많이 무겁네. 많이 무겁네. 하나만 더 해보고. 아, 저 뽑, 뽑을 게 하나 보여가지고. 째면한 거라도 건져야지. 슈. 이렇게 세워져 있을 때, 어우, 잘 들어갔어요. 자, 이거거든요. 자, 한 마리.
왠지 얘를 살짝 옮기면 될 것 같거든요. 얘를 봉우리를 잡아야 되나? 얘를 옮겨볼까? 이 기계를 저, 이 아이들을 처음 해봐가지고 살짝 누워! 그렇지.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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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와, 무겁다. 이렇게 큰 인형 한 마리 들고 가고 싶은데. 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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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 그렇지. 됐어. 요, 요쯤에 놓으면은 얘가 타고 들어가면서 살짝 누, 누울 거거든요. 아, 안 눕네. 에? 아, 됐다. 이제 됐다. 이제 됐다. 이제 됐다. 궁뎅이를 한번 딱 잡아갖고 산발에 살짝 누워줘야 되는데. 살짝 눕게끔 이렇게. 그렇죠. 아니지. 아, 얘는 어렵겠다. 음. 자, 한 번만 더 해보고 딴 걸로 이동할게요, 또. <clears throat> 아, 이제 사람의 자존심을 건드네, 얘가. 이렇게 하나만 이쪽으로 와라. 하나만. 됐다. 어, 에, 어, 시간 초과. 아, 이거 뭐, 봉오리에 딱 끼었어야 되는데. 얘는 봉오리 느낌이 딱 오거든요. 네. 네. <laughs> 봉오리를 타고 들어가야 돼. 봉오리를 타고 들어가. 그렇지. 이렇게. 이렇게지. 그렇지. 그러면은 얘를 잡아서 놓고 될 것 같아. 느낌 딱 왔어. 여기 봉오리를 딱 타고 들어가면서 그렇죠. 그렇죠. 이거거든요. 아, 아, 안 돼, 안 돼. 봉오리를 한번 더 끌어볼게요. 네. <laughs> 오호.
여기에다가 슛. 그렇지. 그렇지. 에휴, 참 애매하게 돼 있네 또. 아, 참. 쟤를 어떻게 잡으면 좋을까? 머리는 안 잡히고. 근데 봉오리인데 무조건. 무조건 봉오리거든요 얘는. 일단 그냥 째면한 걸 잡을까? 이거 밑에서 잡아 끌어올릴 수도 없는 건데. 아, 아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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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에이, 아깝다. 아, 이상해 씨까지. 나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요거랑, 요거랑, 요거랑. 예. 안녕. 안녕하세요. 다시 왔습니다, 저희. 그, 왠지 이렇게 딱 될 것 같거든요, 이렇게. 끌어오기, 아, 아까 꼬리를 이쪽을 잡아가지고, 이쪽을 잡아서 살짝 들어 올리고, 옮기고. 그렇죠! 뽑았습니다, 여러분! 제가 드디어 해냈습니다, 여러분. 아, 아, 길고 기나긴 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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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도 안 나오네. 째면한 거. 어쨌든 뽑아, 이만큼 여기까지만 해보고, 아, 여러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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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여기. 꽉 잡았다. 아! 아이, 또 뺐네, 이것들. 아.
아이고, 내 손 빠졌네.
네. <laughs> 아, 괜찮아. 자, 여기, 요렇게 있을 때는 머리를 한번 잡고 끌고 가는 게 아닌가? 이렇게 한번 잡아볼까?
네, 됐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뽑았습니다. 어, 별로 안 무거운데. 와우. 어, 네, 몇 센치인지는 안 나오는데, 비교, 큰 거, 우리 원래 뽑은 거. 가시죠. 자, 이렇게 뽑았습니다, 저희. 이거 놔두고, 이렇게. 우와, 이거 보십시오. 이거, 이 차이점. 차이점 보시죠, 차이점. 뽑았습니다. 예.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